이천 년대 초중반 음원 사이트의 대명사로 불리며 인기의 지표 중 하나였고 타 음원 사이트와 비교했을 때 음원 보유량이 가장 많은 곳이 있습니다. 바로 벅스뮤직인데요. 그렇다면 가장 오랜 역사를 지닌 벅스뮤직에서 팔월 둘째 주 트로트 팬들이 가장 많이 들었던 인기 트로트 일 위는 무엇이었을까요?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팔월 둘째 주 벅스뮤직 성인가요 순위 삼십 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가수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노래의 무대 영상은 조회수 사천만 뷰를 향해 달려가고 있을 만큼 사랑받고 있는데요. 사랑의 콜센터에서 선보인 감미로운 목소리와 빼어난 가창력으로 시청자를 사로잡았고 당시 게스트로 출연한 원곡자 정수라님도 큰 감동을 받았던 감성장인 임영웅님의 어느 날 문득이 무려 열아홉 계단 상승한 삼십 위에 올랐습니다. 사랑을 주제로 한 정통 트로트 음악을 기반으로 신나는 디스코 리듬과 쉽고 간결한 멜로디는 사랑의 달콤함과 감칠맛이 묻어나는 노랫말들과 어울려 남녀노소 누구나 즐겨 부를 수 있는 이 시대 최고의 대중가요로 탄생한 남진님의 당신은 내 사랑이 일곱 계단 상승한 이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가수님의 대표곡입니다. 미스터 트롯 경연에서 노래를 부르는 내내 미소와 함께 어깨춤을 덩실덩실 추며 흥 넘치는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구수하면서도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팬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이찬원님의 진또배기가 지난주와 같은 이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투 전국 투어 가운데 특히 대전 콘서트에서 단연 화제의 곡이었죠. 경연 당시 묵직한 울림이 느껴지는 목소리, 진성과 가성을 넘나드는 타고난 가창력에 섬세한 연기까지 더해져 구전 연승을 기록했던 에녹님의 대전역 브루스가 여덟 계단 상승한 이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손태진, 이찬원, 임영웅님 등 이제는 대한민국 트롯계를 대표하는 가수들이 무대 위에서 선보였던 곡으로 사랑과 이별, 후회의 감정을 가사에 담아 이야기하고 있는 조항조님의 거짓말이 두 계단 하락한 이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요즘 티비에서나 들을 수 있는 단어인 듯한데요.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 단골로 등장하는 곡으로 중장년층의 어려웠던 시절을 떠오르게 만들며 그 시절 힘들었던 우리네 일상을 담은 노래로 미스터트롯 예선에서 정동원 군이 불러 재조명된 진성님의 보릿고개가 한 계단 상승한 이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는 사람에 대한 절절한 그리움을 절제된 보이스로 전하며 가수님이 불러 더욱 가슴속에 와닿는 임영웅님의 다시 사랑한다면이 세 계단 상승한 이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원곡자인 박진영님이 이천이십사 년에 발표해 사랑받았던 곡으로 당시 가수님이 참여했던 커버 콘텐츠가 팬들에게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며 주목을 받았고 이 특별한 인연은 시간이 지나 정식 음원 발매로 이어지며 팬들에게 선물이 된 정동원 군의 이지러버가 이번 주 무슨 일이죠? 무려 스무 계단 하락한 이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라디오에서 자주 흘러나오는 노래인데요. 슬프고 애절한 멜로디 위에 누구나 겪는 인생사를 담았고 중독성 강한 후렴구에서 특유의 간드러지고 애교 섞인 보이스로 인생의 고비에 지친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있는 홍진영님의 산다는 건이 한 계단 상승한 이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사랑을 잃는 것도 지키는 것도 어렵다고 독백처럼 외치는 슬픈 사랑의 자화상과도 같은 곡으로 호소력 짙은 가수님의 목소리가 더해져 감성을 자극하고 있는 장윤정님의 사랑참이 네 계단 상승한 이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역주행이란 말을 좀 더 널리 알린 데에는 이 노래가 큰 역할을 했죠. 대학 축제 무대 영상이 엄청난 화제가 되었고 이 노래로 젊은 층 팬들까지 대거 확보하며 남녀노소가 사랑하는 가수로 거듭난 김연자님의 아모르 파티가 두 계단 상승한 이십 위에 올랐습니다. 방송인이자 요리 전문가로도 유명한 중견 가수님의 노래인데요. 사랑의 콜센터에서 임영웅님과의 듀엣 무대 영상이 특히 화제가 되었고 황영웅님도 불러 관심이 집중되었던 진민영님의 미운 사랑이 두 계단 상승한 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파전이 생각나게 하는 제목이죠. 원곡은 강진님으로 미스터트롯 당시 십 년 넘는 음악 내공이 압축된 첫 소절이 터지자 객석은 물론 마스터석이 일순간 얼어붙게 만들며 지금까지 노래방 애창곡으로 사랑받고 있는 영탁님의 막걸리 한 잔이 한 계단 상승한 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초혼에 이어 이 노래를 최애곡으로 꼽는 팬들이 많으신데요. 전통 트로트로 시작했다 발라드로 마무리되는 독특한 형식의 곡으로 마음을 울리는 가사에 가수님 특유의 애절하고 촉촉하게 젖어든 감성으로 듣는 팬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는 장윤정님의 목포행 완행열차가 한 계단 하락한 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은퇴를 하셨지만 여전히 사랑받으며 삼십 위권의 이름을 올리고 있는 노래인데요. 젊은 층 사이에서 먼저 화제가 되었죠. 철학자 소크라테스를 테스형으로 지칭하여 어지러운 오늘의 현실을 위트와 해학으로 풀어낸 나훈아님의 테스형이 한 계단 상승한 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선보인 이후 이 노래 역시 재조명되어 노래방 애창곡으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대와 따뜻함을 통해 시대가 변하고 세상이 달라져도 사람의 감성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담아낸 임영웅님의 바램이 한 계단 하락한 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 마스터로 더욱 알려진 히트 작곡가 조영수님이 참여한 곡으로 발매하자마자 복고 열풍을 제대로 불러일으키며 각종 트로트 차트의 일 위로 진입하며 큰 화제가 되었던 홍진영님의 오늘 밤에가 두 계단 하락한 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요즘 생각지도 못한 장소에서 지인을 만나 놀라움을 표시할 때 사용하는 말인데요. 노래의 제목이자 핫한 유행어인 니가 왜 거기서 나와라는 가사말에 중독성 넘치는 멜로디로 사랑받고 있는 영탁님의 니가 왜 거기서 나와가 두 계단 상승한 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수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선택받았고 특히 가수님이 불러 엄청난 화제를 일으키며 지금도 각종 차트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곡인데요. 미스터트롯에서 선보인 이후 오 년이 지난 지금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임영웅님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가 여섯 계단 상승한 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이 노래도 장안의 화제죠. 김연자님과 함께 발매 전부터 관심이 집중되었는데요. 특유의 감성으로 풀어낸 노래의 가사가 자신감을 잃고 위축된 이들에게 따스한 공감을 전하는 것은 물론 마치 응원가와 같이 내면의 매력과 카리스마를 끌어올려주고 있는 영탁님의 주시고가 세 계단 하락한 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 노래가 드디어 벅스 성인가요 차트 십 위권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요즘 현대인의 사랑법을 재치있게 표현한 가사가 인상적으로 정통 트로트만을 고수해온 가수님의 변신으로 화제가 되었던 문희용님의 평행선이 한 계단 상승한 십 위에 올랐습니다. 흥을 돋구는데 추천드리는 노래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감탄을 요즘 자주 사용되는 단어 찐으로 표현한 신나는 리듬의 댄스 트로트 곡으로 반복되는 후렴구는 한 번 들으면 잊혀지지 않는 강한 중독성을 자랑하는 영탁님의 찐이야가 네 계단 상승한 구 위에 올랐습니다.
노래 인기에 힘입어 안동역이 새로운 관광명소가 되었죠. 오디션이 방송되면 참가자들이 꼭 선곡하는 명곡인 진성님의 안동역에서가 두 계단 상승한 팔 위에 올랐습니다. 사랑에 대한 아픔과 힘듦을 솔직하게 표현한 가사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고 있는데요. 가사와는 다르게 흥겹고 신나는 리듬과 중독성 있는 멜로디가 독특한 매력을 자아내고 있는 장윤정님의 사랑아가 지난주와 같은 칠 위에 올랐습니다. 가수님의 여러 노래 중 많은 분들이 최애곡 일 위로 꼽는 노래인데요. 노래의 도입 부분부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컥하게 만들며 가슴속의 아픔을 애절한 목소리로 녹여낸 장윤정님의 초혼이 한 계단 하락한 육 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주에도 순위가 상승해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음악을 사랑하는 시니어 가수님의 첫 데뷔 음반으로 가수님이 평소에 노래교실을 다니며 갈고 닦은 실력을 한껏 뽐낸 정희님의 사랑아가 네 계단 상승한 오 위에 올랐습니다. 오랜 시간 곁을 지켜준 사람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담담히 담아낸 가사를 통해 그동안 자신에게 사랑을 보내온 이들에게 또 하나의 감동을 안겨주고 있는 임영웅님의 별빛같은 나의 사랑아가 두 계단 상승한 사 위에 올랐습니다. 이 노래도 벅스 성인가요 차트에서 꾸준히 순위가 상승하고 있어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아름다운 선율 위에 새겨진 이별의 흔적, 애틋함과 공감을 부르는 혜원이님의 데뷔곡 울고 있네요가 한 계단 상승한 삼 위에 올랐습니다. 트로트에 자주 등장하는 꽃이 있죠. 바로 해바라기인데요. 해바라기 같은 순수한 사랑을 노래하는 가사가 인상적인 흥겨운 곡으로 달콤한 기분에 빠져들게 만드는 음색에 시원한 가창력까지 더해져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임영웅님의 보금자리가 지난주와 같은 이 위에 올랐습니다. 팔월 둘째 주 벅스뮤직 성인가요 영광의 일 위는 또 한 번 임영웅님의 이제 나만 믿어요가 차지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고마움을 표현한 곡으로 결혼식 축가로 자주 불리는데요. 임영웅님이 직접 친구 결혼식에 참석해 축가를 부르는 영상 또한 엄청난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임영웅님 무더위 건강 챙기시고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